깜짝이야, 뭐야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엔 하루 만에 돌아온 레블입니다. 안녕! 자주 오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편해지고 생각보다 해볼만 해요. 근데 <laughs> 진짜 죽겠습니다. 마음은 너무 신나고 <laughs> 마음은 너무너무 신나고 재밌고 좋은데 제 만성 어깨랑 등 통증 있잖아요. 이게 너무 아파요. 그래서 오늘은 이 호밀렉에서 보내주신 안마기를 저도 아직 못 뜯어봐가지고 여러분이랑 같이 뜯어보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무슨 이러다가 척추 전문 크리에이터 될 것 같아요. 먼저 파우치에 담긴 요 안마기. 오, 컬러 괜찮네요. 딱 저한테 맞는 레드 블랙 레블이쥬. 설명서랑 안마봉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이렇게 번갈아서 쓸 수 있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충전기 나오네요. 끝! 자, 그러면 어떻게 쓰는 건지 설명서 먼저 읽어볼게요. 봉 맞네. 기본으로 달려있는 요게 원형봉, 등허리랑 허벅지랑 뱃살 이렇게 전신에 좀 넓은 부분에 사용할 수 있는 거고, 요거는 침봉. 손바닥이나 발바닥이나 단전이나 뭐 어깨나 이렇게 좀 집중적으로 마사지 하고 싶을 때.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생긴 건 뭔가 착 감길 것 같다. 요건 3D 관절봉. 팔과 다리, 어깨 등이나 굴곡진 부분 마사지. 아, 이게 이렇게 착착 이렇게 되게 하는 건가 봐요. 요거 제일 기대되네요. 2시간 충전하면 100분 연속으로 쓸 수 있대요. 괜찮군. 자, 그러면 써봅시다. 충전기를 여기 중간에 이렇게 꽂게 돼 있어요. 충전 먼저 하고 전원 한번 켜볼게요. 응? 깜짝이야, 뭐야?
쫄보레블.
아, 깜짝이야. 아, 이게 그 충전기 꽂으면 안 되나 봐요. 그러니까 유선으로는 사용을 못하고 충전을 해서 무선으로만 사용할 수 있게 돼 있나 봐요. 아, 깜짝 놀랐네. 그럼 한번 써볼게요. 아, 시원하다. 아, 요 전원 버튼 짧게 누르면 이게 강도인가 봐요. 이렇게. 진동 보이세요, 여러분? 살짝 그런 느낌. 그 헬스장 가면 마지막에 근육 털려고 덜덜이 같은 거 하잖아요. 그 덜덜이 같은 느낌? 이게 위아래로 엄청 빨리 진동하면서 두드려줘요, 이렇게. 이거 꾹 눌러서 켜고 끄고 짧게 눌러서 강도 조절하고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. 사용법은 간단하네요. 저는 어깨랑 등의 통증이 가장 심해가지고 여기 안마할 때 제일 시원한 봉이 뭔지 찾아볼게요. 다음 침. 미안합니다. 다음 침은 요거 침봉. 이거 살짝 아플 것 같기도 한데 교체할 때는 이렇게 돌려서 교체하면 돼요. 아, 벌써 이 뾰족한 거 봐. 괜찮으려나? <laughs> 오.
아, 저는 요게 좀 더 시원해요. 요게 이 등의 날개뼈 이쪽 사이에 근육들에 이렇게 콕콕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해주네요. 다음은 요거 제일 독특하게 생긴 거. 오, 돌아가나 보다. 이것도 어깨 해볼게요. 깜짝이야. 요건 되게 착 감기는 느낌이에요. 사용하는 느낌이 이게 제일 좋은데 요건 뭔가 편편해서 그런지 강도가 조금 약한 느낌? 그래요. 그러면 이렇게 써봤으니까 장점, 단점, 점점 리뷰를 해야겠죠? <laughs> 일단 단점? 그러니까 아쉬운 점부터 요 봉이 가장 사용감이 좋은데 뭔가 좀 더 지압이 돼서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작은 볼 같은 것들로 돌출을 시켜놓으면 이 강도에서도 더 시원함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물론 저는 살짝 안마 중독이기 때문에 중독자 기준에서는 조금 약해요. 더 세고 강력한 지압을 원하기 때문에. 그 다음은 아까 여러분도 보셨던 것처럼 충전기를 연결한 상태에서는 쓸 수 없다는 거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방전이 됐어. 유선 충전이 가능하다면 충전기를 꽂아서 그냥 바로 쓰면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충전이 어느 정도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빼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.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. 근데 뭐 아무리 저 같은 안마 중독자라도 안마기를 100분 연속으로 사용할 일은 거의 없어서 실사용이 큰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. 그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정도? 이게 위아래로 빠르게 진동하면서 두드리는 형식이잖아요.
저는 두드리는 것보다 주무르는 마사지 시원함을 더 많이 느끼는 편이라서 두드림만 된다는 것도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어요.
그랬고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장점! 가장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무선이라는 거. 저 요거 말고도 안마기가 한 3개 정도 더 있는데 하나는 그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샤오미 이렇게 붙이는 요만한 소형 안마기 있잖아요. 그거는 스티커 형식이라서 소모품이라 주기적으로 계속 사야 돼요. 그래서 그게 귀찮아서 어느 순간 안 쓰기 시작했고 나머지는 유선이라서 안 쓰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선 꼬여서 복잡하게 있는 게 싫어서 다 쓰고 났을 때마다 빼서 전선 정리해서 넣어뒀다가 쓰고 싶을 때마다 다시 가지고 와서 전선 꽂아서 사용하고 그 과정이 번거로워가지고 자꾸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무선이라는 건 손이 자주 가게 만들 큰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그 다음은 비교적 가볍다는 거. 저는 무게에 굉장히 취약한 편이라서 드라이기나 핸드폰을 살 때도 무게를 정말 많이 고려를 하는데 이 정도면은 한 손으로 사용하기에 큰 부담은 없는 무게인 것 같아요. 물론 어느 정도의 묵직함은 있지만 다른 안마기들과 비교를 했을 때. 그리고 마지막 장점은 요거 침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? 아, 침이 아니라 봉. 봉을 부위에 맞게 선택할 수 있게 해놨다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요거랑 요거 가장 많이 쓸 것 같긴 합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마사지 조금만 하다가 또 다음 영상 편집을 하러 가볼게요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해두신다면 매주 삶의 질을 높여줄 재밌는 영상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내일 모레? 여튼 그때 올게요. 세상 모든 제품을 다 경험해보는 그날까지. See you!